정진욱입니다. 이번에 제가 소개할 메달은 이 황천대장군인데요. 기존 제가 만들었던 이런 짝퉁 황천대장군 두 개가 있는데 색깔이 많이 틀리네요. 그리고 제가 여기를 바꿨어요. 이렇게. 제가 이걸 뭘로 만들었냐면 타올라이온으로 만들었어요. 죄송합니다. 자, 짝퉁 파란색 메달, 원래는 이 파란색 메달이죠. 근데 제가 이걸로 바꿨거든요. 이 메달을 잘 살펴보면 황천대장군과 이렇게 있습니다. 얼굴 색깔도 틀리고요. 망토 색깔도 틀리고요. 색깔이 이게 정품이 더 진하네요. 그러네요. 넌 저리가 짝퉁아. 에이 짝퉁아 저리가. 자, 여기 황천대장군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. 패턴 이것도 똑같습니다. 틀린 거 없이 똑같고요. QR코드. 잠시만요. 아, 죄송합니다. 배고파서 계란 먹는 중이라고 이거. 너무 안 보이죠? 아, 괜찮죠? 소환송 들어보자. 요게지가 여기 있네. 하나. 자꾸 들어. 자. 소환송 들어보면
황천대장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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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황천대장군.
자, 오늘은 황천대장군 소개를 했고요. 그럼 안녕히 계세요. 바이바이.